안녕하세요. 박용환의 항공우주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대한민국 최초의 국산 일 호 항공기인 부활호에 관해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항공기 역사는 경남 사천에서 개발된, 그리고 세상에 첫 선을 보인 대한민국 최초의 국산 일 호 항공기인 부활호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부활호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 부활호의 그 항공기 번호가 제작 순서에 맞춘 그 일 대신에 특별히 천칠 번으로 정했습니다. 근데 왜 이 천칠 번으로 정했냐 하면은, 어, 그때 당시, 어, 육이오 한국전쟁이죠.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다부동 전투에서 그 산화하여 최초로 전사한 그 조종사가 그 저 있었습니다. 어, 그 조종사가 어, 천봉식 중위라고 그래요. 그래서 천봉식 중위를 기리기 위해서 어, 천칠 번으로 어, 정했다고 합니다. 예, 거의 성씨가 어, 천이죠. 어, 성씨인 천과 어, 국운을 바라는 그 행운의 수 칠, 어, 우리 럭키 세븐이라 그러죠. 어, 그 칠을 어, 합한 것이죠. 예, 그래서 국산 일 호 그 항공기 부활호를 그 뒤에 보면은 K자 위에 천칠 번이라고 이렇게 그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국산 일 호 항공기 부활호는, 어, 당시, 어, 휴전회담이, 어, 진행이 되고 있을 그런 그 무렵이었어요. 음, 그때 당시에, 어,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대통령이, 어, 그저 이승만, 어, 대통령이었는데, 그 이승만 대통령의 지시에 의해서, 자, 우리도 비행기 한번 만들어 보자. 어, 우리 민족 한번 비행기 만들 수 없나? 이런 거 한번, 어, 증명해 보자. 그러면서, 어, 그때 당시에, 어, 개발 작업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어, 정말 우리 육이오 한국전쟁은, 어, 동족끼리, 어, 지긋지긋한, 어, 정말 전쟁이, 어, 삼 년째, 어, 계속되었죠. 그러면서 이 부활호란 비행기는, 어, 종, 그러니까 종전 일 개월 전이었다고 합니다. 어, 정확하게 말하면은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이십팔 일 사천 공군 기지 내 공군 기술학교에서, 어, 부활호를, 어, 만들기, 어, 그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같은 해에, 어, 시월 십 일, 어, 길이가 육 점 육 미터, 날개 폭이 십이 점 칠 미터의 이인성 갱 비행기를 그, 그 갱 비행기 제작을 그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다음 날, 어, 시험 비행에, 예, 들어가가지고, 어, 그때 당시에 민영락 소령이 시험 조종사에 나섰고, 어, 설계자 이원복 소령이, 어, 후방석에 동승해서, 그럼 이 부활호란 비행기를 얼마 동안 그, 저, 어, 비행을 하고 했냐 하면은 약 두 시간 동안 고도 천삼백 미터까지 비행을 그, 저, 했다고 합니다. 어, 비행을 했고, 그러면서, 어, 명명식을 정확하게 말하면은 천구백오십사 년 사월 삼일 날, 어, 명명식을, 어, 가졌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부활이라는 이름은, 어, 당시 그 이승만 대통령께서 피폐해진 우리 민족의 자존심을 회복하고 우리나라를 다시 일으키라는 뜻으로 그 친필효를 내려서, 어, 정식, 어, 이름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사실상 보면은 건국 대통령이면서도 흔치 않는 그 휘호 중의 하나가 어디 남아있냐 하면은 바로 이 부활호에, 어, 남아있는 것이죠. 예. 예, 부활호는, 어, 순수 국내 기술로, 어, 설계 제작한, 어, 대한민국 최초의 국산, 어, 갱 비행기고, 또 사천 하늘을 최초로 날면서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의 비행기 한 대 없는 우리나라에 정말 많은 사람들의 흥분과, 어, 감격을 그 안겨 주었다고 합니다. 어, 이 부활호는, 어, 천구백육십 년까지는, 어, 공군 정찰 및 그 다음에 연락과, 어, 초동 훈련용으로 사용을, 어, 했습니다. 했었는데, 다만 그때 당시에 우리 대한민국의 그 항공산업의 기반은 정말 너무 미약했어요. 너무 미약해가지고, 어, 요기는, 어, 만들어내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결국 이제 이 낡은 부활호는, 어, 어디에 있었냐면은 한국항공대학교의 전신인 대구 달서고등학교에 이걸 기증을, 기증이 되었어요. 어, 그러다가 그 한국항공대학교는 수도권으로 또 이전하고 대구 달서고등학교는 경상공업고등학교로 들어서면서 어느 날부터 이 부활호에 대해서는 영영, 어, 잊혀지고 말았던 겁니다. 자, 그런데, 어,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 부활호의 설계자인 이원, 이원복 예비영 대령은, 어, 부활호를 수소문하고, 어, 다녔다고 해요. 그래서, 어, 이 부활호를 찾았는데 어디서 찾았나 하면은, 어, 경상공업고등학교 지하 창고에서, 어, 정말 먼지를 뒤집어 쓰고 뼈만 앙상하게 남은 그 기체를, 어, 어, 찾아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어, 찾기까지는, 어, 또 중앙일보 신문에 또 게재도 하고 부활호 행방을 쫓고 있는 이런 그 기사들을 내보내고, 어, 이러다 보니까 이 기사를 본 그, 그때 당시에 그, 어, 대구 경상공업고등학교, 어, 전 서무과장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 이방치라는 분의 그 제보가 결정적인 거예요. 그러면서, 에, 이 또 부활호가 이 발견되었다는 이런 또 사실이 또 중앙일보의, 어, 실림으로써, 어, 사실 세상에, 에, 알려지게, 에, 되었던 겁니다. 음. 그 이후, 어, 이제 우리 대한민국 공군, 어, 군수사령부 제팔 일 항공정비창의 협조를 받아가지고 다시 이걸 이제 복원 작업에 들어간 거예요. 또 설계를 하고, 어, 조립을 해서, 어, 옛 모습을, 어, 되찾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어, 현재 부활호는, 어, 공군사관학교, 어, 그 다음에 전쟁기념관, 어, 사천항공우주박물관, 어, 사천시청, 어, 등에 전시가 되어 있는데, 어, 이 중에서, 어, 공군사관학교에 전시되어 있는, 에, 원형동체의 이 부활호는 항공기술자적 가치를, 어, 문화재청으로부터, 어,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 인정을 받아가지고 근대문화재 제사백십일 호로, 어, 정식 등록하게, 에, 되었습니다. 에, 그리고, 어, 경남 사천시는 국산 일 호 항공기 이 부활호가 자, 사천에서 개발된 비행기다. 이런 어떤 그, 어, 사천에서 제작된 역사적인, 어, 가치와 함께 또 그때 당시 천구백오십 년대 그 어려운 여건에서, 어, 순수 국내 기술로, 어, 설계 제작한, 어, 최초의 국산 경비행기, 에, 부활호를, 어, 기념하기 위해서, 어, 일천여만의, 어, 사업비를 투입하여, 어, 이원복 설계자의 또 흉상을 제작하여, 어, 사천항공우주박물관에서, 어, 제막식을, 어, 거행을 했습니다. 음, 그때 당시에, 어, 제가 이, 어, 제막식의 사회를, 어, 직접, 어, 보기도 했습니다. 어, 그 후에, 어, 그러다가, 어, 천, 이천구 년도입니다. 이천구 년도인데 경상남도가 그 부활호의 개량복원 사업에 이제, 어, 뛰어든 거예요. 예, 발벗고 나섰습니다. 예, 그러면서, 어, 경상남도는, 어, 그해 사월부터, 어, 부활호의 최초 설계자인 그 이원복 옹, 그 다음에 산학연, 항공 전문가 칠 명으로 어, 구성된 그런 어, 자문위원회, 어, 자문위원회를 발족하고 또 대한민국 공군의 지원과 협조를 받으면서 어, 경상국립대학교가 설계 또 해석, 검증을 또 제작과 시험 또 비행은 어, 수상기체산업주에서 어, 각각 맡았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진행할 적에 어, 국립, 그 경상국립대학교 어, 교수님들하고 어, 여러분들이 뭐 저를 찾아왔었어요. 그때 제가 이 부활호에 관련된 자료를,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어, 전부 제가 어, 제공을 해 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천사 년 시월 어, 대한민국 공군이 원형 복원한 도면을 토대로 해가지고 어, 원형을 유지하면서 어, 최신 설계 기술을 어, 또 어, 접목을 어, 시켰습니다. 예, 주날개는 저 알루미늄, 어, 동체와 꼬리는 최신 그 복합재로 만들었고, 어, 전자식 계기와 또 낙하산을 장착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엔진은 기존의 팔십오 마력에서 백 마력으로 올렸고, 어, 수상 비행에 필요한 어, 플로트도 어, 달았습니다. 이 개량형 부활호에는 어, 모두 얼마가 투입이 됐냐 하면은 어, 십억 원이 이제 투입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부활호 어, 개량 사업은 한 삼 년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삼 년 정도 걸렸는데, 어, 이천십일 년 어, 유월 달이죠. 세 차례의 어, 시험 비행을 거쳐가지고, 어, 이천십일 년 어, 칠월 달에 어, 완료를 했습니다. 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어, 경남 테크노파크와 또 사천시 주도로 어, 개량 어, 복원 사업이 진행되어 어, 현재는 어, 전시용 한 대를 포함하여 어, 두 대가 개량형으로 어, 제작이 되었죠. 그때 당시에 전시용은 어, 지금 어, 경남 어, 사천시청에 어, 전시가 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개량 부활호는 해마다 우리 어, 경남 사천에서 열리고 있는 어, 사천 에어쇼, 그 사천 에어쇼의 예, 축하 비행도 어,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남 사천이라 그러면은 사천을 한번 다시 살펴보면은 역사적으로 어, 칠십 년 전에 이 그 부활호를 개발한, 음? 어, 어, 경남 사천시고, 어, 그러면서 오늘날, 어, 한국항공우주산업주식회사 약, 어, 오천 명이 넘는 정규직이 근무를 하고 있죠. 어, 카이라 그럽니다. 예, 이런 회사가 이제, 어, 제조하는 제조사가 지금, 어, 사천에 있고, 그러면서 또 엠알오 항공 정비를 하는, 어, 그 한국항공 어, 서비스 주식회사입니다. 캠즈라는 또 회사가, 어, 들어와 있고, 그러면서, 어, 항공과 우주와 관련된 그런, 어, 어, 부품을 제조하는, 어, 그런 기업들이, 어, 지금 사천에 많이 이제 입주돼 있고 입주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남 사천을 자세히 우리가 역사적으로 살펴보면은 대한민국에서, 어, 항공산업 또 우주산업의 그 어떤 제조 분야가 어, 태동한 지역이 바로 어, 경남 사천이다. 이렇게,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한 경남 사천에서 개발된 국산 일 호 항공기 부활호에 대한 이야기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로운 박용한의 항공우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